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 팔현 기법이라는 게 있습니다. 이것이 이제 팔현서법에 나오는 그 원리인데, 이 팔현서법은 국내에 없는 것입니다. 저희 스승이 창작한 그런 그 필법인데, 이 필법을 가지고 쓰면은 글씨가 초보자도 3일만 연습을 하면 잘 써지게 되는 그런 필법입니다. 일반적으로 국내의 서법을 가르치는 그 필법은 주로 기능보다는 구조, 모양에 많은 중점을 두는데, 제가 배운 이 팔현 기법은 주로 글씨를 쓸 때 있어서도 기능적으로 쓰게 하는 그런 기법입니다. 이 팔현 서법을 가지고 구들에 적용한 것입니다. 구들의 그 방법이나 기법이 글씨 쓰는 기법과 그런 방법하고 똑같습니다. 그래서 이 팔현이라는 것은 역기, 육낙, 돈산, 역행, 주류, 자침, 돈니, 재수, 이것이 8가지인데, 역기는 아궁을 말하는 것이고, 육낙은 고래바닥을 말하는 것이고, 돈산은 아랫목에 불을 펴는 그런 그 구들장 놓기를 말하는 것이고, 역행은 힘있게 이렇게 아궁의 하열이 윗목으로 갈 때 어떤 조건이어야 힘있게 가는가, 그런 구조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아궁의 하열이 윗목에 와서는 머물주자 머물주자, 주류는 불을 옆으로 펴면서 넓게 아궁 전체의 그 면적을 화열이 선점하는 그런 구조를 말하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 좌침이라는 것은 고래 속의 냉기 습기를 아래로 빼내는 그런 것을 말하는 것이고, 돈니는 연도를 말하는 것입니다. 연도의 구경이나 높이나 그에 따라 방이 넓게 뜨시고, 또 배연의 속도를 가늠한 것이 돌리는 것입니다. 그리고 마지막에 재수라는 것은 굴뚝을 말하는 것인데, 굴뚝의 그 이중 굴뚝이라든지 본을 해서 하는 굴뚝이라든지, 굴뚝에서는 연기가 민활하게 잘 빠져야 아궁의 화열이 깊이 들어와서 방이 고루 넓게 뜨시다. 그런 그 여러 가지 구들놓기의 방법이 이 팔현 기법에서 나오는 것입니다. 일반적으로 구들 놓는 사람들 보면 이러한 그 입법이나 이론이 약합니다. 그러나 참 기술이라는 것은 철저한 그 이론 입법에다가 자기가 그 입법을 가지고 경험하고 또 손맛을 익히고 현장에서 얻은 그 단단한 그 뭡니까 경험을 합해야, 이론과 실기가 합해야 참 기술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무운구들연구소에서는 이런 팔현의 모법을 가지고 구들을 놓는 것입니다.